고당도 플랫폼. 이 고당도 플랫폼의 위대함이 이제 일반인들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. 이 고당도 플랫폼이 뭔가 하면, 내가 이제 18년 동안 진짜 매입의 달인이라 할 정도로 내가 엄청나게 매입을 잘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했었는데, 이제 장사꾼 대주가지고 뭐 돈 이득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이용 매치 먹으려고 하고. 그런데 이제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, 왜 위대하다고 하면 처인구가 정해져 있잖아, 인구가. 그런데 내가 시청에서 150, 뭐 의정에서 130, 뭐 백현에서 150, 그 다음에 모현에서 120, 뭐 천리에서 100, 100, 80에서 100. 이게 벌써 금액이 얼마입니까? 그런데 이게 거의 비슷한 물건을 똑같이 내가 매입을 해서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파급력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면 다시 이제 김장양이 9월 때 들죠. 김장양 똑같이 어느 정도 된다니까, 기본이. 그 다음에 뭐 역부 다시 내죠. 또 된다니까, 그냥. 어디든지 내면 상하동 내면 되고 다 이렇게 그냥 된다니까, 이렇게. 왜냐면 이게 그 경쟁점이 이 가격하고 이 품질을 따라올 수 없어요, 구조적으로. 이게 어마어마하게 내가 정말 위대하거든요. 지금도 요즘에 뭐 막말로 내가 거의 내 매입가에 5,000원 뛰기로 때리는데 거의 이걸 받아낼 방법이 없잖아요, 아무도. 이 가격을 팔라고 하려면 하루에 매일마다 50박스를 팔아야지 먹고 사는데 50박스 팔 수가 있습니까? 여기 말도 안 되는 얘기지. 그러면 이제 시청에서 50박스를 끌어주면서 이 매입에 대한 피드백을 할 수 있잖아요. 응? 그 뭐 경매장에서 100짝짜리 뭐 한미지 이렇게 탁탁탁탁 끌어주면, 응? 이게 뭔가 돌아가죠. 그러면 나머지 데서는 마진을 더 높여서 팔아도 되거든. 뭐 의정이라든지 뭐 모든 데가. 그러면 벌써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돌아간다니까요. 그게 말했던 내가 이제 강, 운하가 연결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이게 내가 이제 그 야단에 금호올림 세븐일레븐 쪽에 뭔가 이제 하나 이제 해가지고 거기서 진짜 하루에 1,000만 원 정도 팔 생각이거든요. 그냥 지금 이제 이런 말 하는 게 무슨 얘기 하는가 하면, 이 뭐 하루에 벌써 이게 보면 돈이 얼마입니까? 한 700돈 되잖아요. 어? 1매출 700인데 거의 비슷한 걸 팔아요. 응? 그러면 이게 파급력이 엄청나죠. 2억 돈을 한 달에 내가 매입 전략을 짠다면 아무도 못 이기죠. 왜냐면 나는 검증됐거든, 옛날부터. 나는 나한테 물건 달락한 사람이 엄청 많았지만 내가 그 물건을 안 준다고 잘랐지 상대방한테 잘린 적 한 번도 없어요. 18년 동안. 그럼 내 매입 실력은 대단한 거죠. 얼마나 괘씸하겠습니까? 응? 경쟁자인데 내하고 내 물건 써주면서도 내가 또 그냥 막 부드럽게 하지도 않잖아요. 그냥 왜냐면 난 붙이는 게 없으니까. 그러면 검증된 거죠. 18년 동안 내가 물건 대주면서 내가 다 잘랐지. 거래처를 그리고 물건 안 대준다고 잘랐지. 내가 잘린 적은 한 번도 없다니까. 그러면 벌써 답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요즘은 이제 이걸 가지고, 똑같은 얘기하지만 유튜브를 내 자신한테 하는 거니까, 이제 나는 이게 벌써 이제 성공은 옛날부터 성공했었죠, 원래. 그런데 실질적으로 내가 가지지를 못했던 거야. 그런데 내가 이제 직영점으로만도 700만 원이 나오거든, 일매출이. 그러면 뭐 지금 뭐 50대 여성분들 잘 따라오고 있거든, 나름. 그러면 뭐 이제 좀 된다고 보죠. 그러면 이제 야채를 탁 들어가서 그냥 이제 이렇게 뭐 3억 투자했네 이런 거 7억 투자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그냥 들어가자마자 첫 달부터 그냥 조지하고 그냥 그 돈이 남아야 돼요. 그래가지고 6개월 안에 용인 처인구 판매량 1위가 돼야 되죠. 그럼 이제 내가 말한 투자했는 플랜이 맞는 거죠. 그래서 내일이 이제 엄청 중요합니다. 내일이 그 시청에서 150이 나와야 되거든. 그 다음에 토요일은 200 정도 나오고. 이러면 아, 이게 뭔가 진짜 이루어지는 건데, 아, 내일 이제 엄청 기대해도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정말로 이제 파급력이 있는 거거든요. 내가 이제 가장 말하는 좋아하는 건 이제 하이마스, 응? 155mm 포탄, 그냥 꼽으면 끝나는 거예요. 사정거리 뭐 7km 안에 이런 식으로. 응? 그래서 뭐 시세야 100% 오르죠, 내일. 뭐 내가 뭐 이거에서 1, 2, 3입니까? 응? 내가 얘기하잖아요. 500짝도 1000짝도 살 수 있다고. 100% 오른다는 자신이 있거든. 그런데 이제 나갈 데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짓은 안 하죠. 맞춰서 사지. 그래서 이제 뭐 요즘은 내일이 엄청나게 기대된다. 네.
아, 얘 내일이 딱 되고 토요일이 되면 이제 정말로 고당도 플랫폼은 철옹성이 된 건데 기대가 큽니다.